여러분은 지난 일 년간 시행된 국세행정 가운데 어떤 정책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국민의 국세청, 신뢰받는 국세행정을 위해 국세청은 지난 한 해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는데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국세청에서 추진되어 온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근로자녀 장려금이 전년보다 이천이백억 원 늘어나 모두 오조 이천억 원이 사백칠십만 가구에 지급됐습니다. 이천구 년 도입 이래 지급 가구는 여덟 배, 지급액은 열한 배 증가한 근로자녀 장려금은 이제 전 국민 다섯 가구 중 한 가구가 혜택을 받는 우리나라 복지행정의 중추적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 주택공시 가격 하락, 자녀 장려금 소득 기준과 최대 지급액 상향으로 지급 가구와 지급액이 지난해보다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국세통계센터의 이용 실적이 지난해 십일월 말 기준 이백칠십사 건으로 국세통계센터 개소 이후 열두 배 이상 대폭 증가했습니다. 그간 과세정보 보호 중심 체계에서 벗어나 개방과 공유의 가치를 중시하는 수요자 중심의 국세 데이터 제공 체계로 패러다임을 전면 전환한 국세청은 이천십팔 년 유월 국세통계 작성에 사용된 기초 자료를 이용자가 직접 분석해 연구 목적에 맞는 통계를 생산할 수 있도록 국세통계센터를 개소했으며, 이천이십 년 일월 법령 개정을 통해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대학 민간 연구기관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대상을 확대하는 한편, 온라인을 통한 소득세 표본 자료 공개, 데이터 결합 지원 등을 비롯해 지난해 사월부터는 국세 데이터가 범정부 정책 평가 등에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맞춤형 분석 지원 서비스 대상과 내용을 확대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의 법인 소득자금 국외 유출, 국외 소득 누락, 지능적 조세 회피 등 역외 탈세 차단에 적극 대응한 결과 지난해 일조 삼천오백여억 원을 추징했습니다. 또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재산 추적 조사를 통해 약 이조 팔천억 원을 징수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앞으로도 국세청은 국내 유관기관과의 탈세자료 공유, 국가 간 금융정보 교환 등 과세 인프라를 적극 활용해 지능적 악의적 탈세 행위를 정밀 추적하고 엄정히 조사할 방침입니다. 국세청이 적극 행정의 일환으로 배달기사, 학원 강사, 대리운전기사 등 인적 용역 소득자에게 소득세 환급금 찾아주기를 실시한 결과 최근 이 년 동안 일조 오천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모두 체험 서비스를 확대하고 환급금 조회 신청 화면을 편리하게 개선해 인적 용역 소득자 환급액이 전년 대비 이천억 원이 증가했는데요. 아울러 무신고자의 경우 정기 신고 기한이 지난 후 칠 년 이내에 기한 후 신고할 수 있으며 현재도 신고가 계속 접수되고 있어 환급세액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세무대리인 조력을 받기 어려운 영세 납세자를 위해 간단한 질문 답변만으로 세금 신고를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세금비서 서비스가 도입됐습니다. 국세청은 지난해 일월 한 개 업종을 영위하면서 세금 계산서 매출이 없는 간이과세자 부가가치세 확정 신고에 세금비서 서비스를 최초 제공한 이래 칠월에는 일반과세자 부가가치세 신고로 확대했으며 십이월에는 양도소득세 예정신고, 이번 일월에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의 이용 대상 범위를 더욱 확대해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는 간이과세자도 세금비서를 통해 쉽게 신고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이 국산 주류와 승용차에 국산 제품 세금 부과 기준을 낮추는 기준 판매 비율을 도입해 외국산 제품과의 세금 역차별을 해소하고 국산 제품 가격 인하를 통해 소비자 부담을 완화했습니다. 지금까지 국산 제품은 판매 비용과 마진이 포함된 반출 가격에 세금이 부과되지만 수입 제품은 이를 포함하지 않은 수입 신고 가격에 세금이 부과돼 상대적으로 국산 제품의 세금 부담이 더 크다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기준 판매 비율을 도입했으며 이에 따라 출고분 가격이 국산 주류는 이십이 퍼센트, 국산 승용차는 십팔 퍼센트 인하됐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국내 경제의 중추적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 세금 문제 걱정 없이 사업 경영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세무 검증 부담을 완화하고 어려운 소상공인들에게는 환급금 조기 지급, 납기 연장 확대 등으로 따뜻한 세정의 온기가 필요한 곳에 고루 퍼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국민을 위한 더욱 내실 있는 정책으로 국민의 국세청, 신뢰받는 국세행정을 구현하길 기대하겠습니다.